이천십일 년 겨울, 구제역으로 소 십오만 마리와 돼지 삼백사십만 마리가 살처분되었다. 더 큰 피해를 막고자 전국의 길목마다 차량 방역 장치가 설치, 이십사 시간 운영되었고 땅에 묻힌 가축들은 썩어가며 악취를 풍겼다. 그런데 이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유연히 대처한 지구상의 유일한 생명이 있었으니 그 이름은 바로 미생물.
저희는 친환경 농축산물 생산에 필요한 미생물 배양기를 주 품목으로 하여 무인 차량 방역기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에 창업하여 화학 자재를 배제하고 친환경 농법을 확대함으로써 자연의 생태학적 균형을 존중하는 것을 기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사업부에서는 무항생제 대체 상품과 미생물 분해 시 발생하는 악취 제거제, 그리고 효모, 유산균 등의 유용 미생물이 서로 공생하는 한국 발효미생물 연구개발의 한창이다.
지구상에 존재하는 미생물의 종류는 수백만 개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그중 인간이 밝혀낸 종류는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잘 활용하면 굉장히 유용한 미생물 어떻게 쓰이고 있나요?
유기물과 무기물에서 얻어진 천연 양분과 미생물 발효 산물은 토양에 과도하게 축적된 염류를 분해합니다. 이는 뿌리 보호, 발근 촉진으로 이어져 연작 토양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데요. 각종 미네랄과 효소 등이 작용하여 당도와 고유의 맛을 높이고 안정적인 생육을 뒷받침하여 농업 생산성 향상과 친환경 농법에 기여합니다.
토양 미생물은 흙 속 질소원과 양분의 유효성 및 용해도를 증대시키며 생물 생장 호르몬을 방출하고 작물의 뿌리 생장과 영양을 흡수한다. 또한 유기물을 분해하여 양분을 방출하고 흙 속의 유독물질을 분해하며 병균을 억제하는 등 흙의 상태를 개선한다.
무엇보다 무한한 자원을 통해서 연구를 아주 꾸준히 해오셨는데요. 미래의 농업이라고 일컬어지는 친환경 농업을 위해서 크게 일조해 오셨어요. 이 연구소에서는 그렇다면 어떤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저희 회사에서는 광합성균과 토양 개량을 위한 바실러스균 등 다양한 미생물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시설 재배 농가는 물론이고 특용작물 재배 농가에도 공급하여 농가 소득 증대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구제역은 두렵고 치명적이지만 다행히도 강한 산성이나 강한 알칼리성에 결정적 약점을 보이는데, 유용 미생물을 잘 활용하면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점에 착안, 차량용 방역기를 개발하는 등 이천십일 년 전 국민을 두려움에 떨게 했던 구제역 확산에 이바지해 구제역 잡는 미생물이라는 별명까지 얻는 등 큰 성과까지 냈다. 이렇게 미생물을 보호하고 연구하는 것이 바로 미래를 살리는 길 아닐까.
저희 원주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사용하고 있는 미생물 배양 시스템은 기계 작동이 자동화되어 있어서 관리가 매우 편리한 점이 있습니다. 또 배양된 미생물은 축산 환경 개선과 토양 환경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것을 농민들이 직접 느끼다 보니 유용 미생물에 대한 호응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공장을 건립해 사업을 확장할 계획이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과 동남아시아 등 외국에 수출할 계획을 추진 중입니다. 또한 농축산 기계사업과 바이오 산업을 연계하여 작물별, 축종별 생산 및 관리 시스템을 만들 계획입니다. 이로써 농축산인의 소득 증대를 돕고 자연순환형의 지속 가능한 농축산업이 되는데 큰 힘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흙 속에 존재하며 살아가는 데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토양 미생물과 유기농업에 뗄 수 없는 관계. 미생물이 우리 농업, 우리 미래를 살리는 해답이 아닐까요?